우선 x15 빼기 1을 조립제법을 해보면 14, 13, 12 가다가 뭐 마이너스 1, 1, 1, 1, 1, 1 이렇게 계속 가죠. 마지막에 여기 1 되고 0 이렇게 되는데, 얘는 x14승 계수고 얘는 x13승 계속 가다가 여기는 상수항 이렇게 되기 때문에 x의 15에 마이너스 1을 인수분해하면 얘는 x의 14승 이렇게 가다가 얘가 x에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좌변을 인수분해 한 식으로 적어보면 그 다음에 우변은 2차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고 하고, 여기에다 x1 대입하면 여기서 0 되고 여기서 0 되고 a 더하기 b, 그래서 b가 마이너스 a가 돼요. 여기 b에다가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이 부분이 a로 묶을 때 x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래서 여기 x 마이너스 1 한 개랑 여기 x 마이너스 1 한 개랑 여기 x 마이너스 한 개를 나누고 다시 한번 적어보면 얘는 한 개 없어지고 x 마이너스 1에 qx 되고 얘는 a만 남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 x1 대입하면 얘 항이 15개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15가 되고 여기가 0이 되고 a가 15가 되죠. B는 마이너스 15고, 그래서 rx는 30.
안녕하세요.